이 지역 나한테 분명 말해. 우리 아빠가 알려주고 길은 있다만 아직은 터전은 말 안 해. 내가 한 가지 더 할게. 나한테 나 갓난아기 때 왔어. 내 고향에. 갓난아기 때 와서 나도 밥 먹을 줄 아는 게. 김치 담아주고 가서 내가 좀 찾았어. 얼굴은 이승으로 살 거 없어. 문책은 너와 나가 똑같은 게. 단 하나. 까치밭에서 일어났어도 나도 나무를 할 줄 알아. 그래서 말해. 앞으로 우리 웅포 가지마. 나하고 한번 싸매. 분명히 말했어. 지난날 내가 불러왔던 부규성, 부규 오빠, 응? <clears throat> 김씨라는 것까지 알고 있어. 문중 있냐? 부규성, 비끼지 마. 그리고 나 악용 쓰지 마. 영규성, 나 떠나지 마. 나 아직 안 늙었어. 둘이는 끝까지 보태서 내가 말해요. 영규, 부규 안 익어. 실제 삼자성을 씹었어. 그래서 나도 노래에다 한번 넣어봤어. 알고 나 알으면 치마 올려. 그게 나요.